안녕하세요. 엄마의 다육생활이에요. 오늘 주말이죠. 제가 또 이제 엊그저께 다육이를 여섯 가지를 좀 주문했거든요. 근데 요렇게 6가지인데 신문에 그냥 해가 보내주셨어요. 여기 어디서 왔냐면 <laughs> 부산 해운대구 북해운대에서 여기 농원에서 제가 주문했거든요. 좋은 데서 살다 왔네. <laughs> 부산에서 살다 온 애예요. 제가 하나씩 펴볼게요. 뭔가. 이름이 여기 써있네. <laughs> 근데 너무 작다. 여기 요렇게 청키, 청키 이건 선물. 이거 제가 주문하려다가 요건 빼고서 했는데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 서비스. 기천금. 이거는 이름을 그래도 다 여기다 써주셨네요. 키친타올에 싸가지고 얘는 라탐. 뿌리는 다 털어가지고 왔네요. 이렇게. 어디 보자. 얘는 마디바. 네, 크기가 얼만큼인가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, 얘는 화이트 그리니. 어머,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제 사진으로는 되게 크게 봤거든요. 여기 핑크애보니. 핑크 에보니부터 한번 클러볼게요. 핑크 에보니. 어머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게 뭐죠? 오, 괜찮다. 괜찮죠? 오, 단단한데? 오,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좋은 걸로다가 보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뿌리가 요거인 거 보니까 그렇게 묵은둥이는 아니네요. 그죠? 이쁘죠? 핑크 에보니. 그리고 마디바.
오, 근데 이게 뭐죠? <laughs> 그래도 잘 포장을 잘 해주셨네요. 이거 마디바예요. 이거 6,000원. 요 정도 6,000원이고, 이거 핑크 에보니는 14,000원이거든요. 이거 6,000원 마디바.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. 아, 제가 라탐 한번 볼게요. 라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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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짱한데요, 그죠? 오, 괜찮다. 뿌리도 이렇게 다 이렇게 싸가지고 라탐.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 볼게요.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은데 화이트 그리니도 6,000원에 팔아가지고 제가, 아, 너무 작다 이거. 아우, 요렇게 작아요. 전 큰 줄 알았거든요. 요만해요. 어우, 하나 부러졌네 어떻게. 아, 그래도 귀엽다. 화이트 그리니. 그 다음에 요게 제일 비싸거든요. 닥터 버드 필드금. 이 금이에요, 금. 금인데 한번 볼게요. 어머, 어우, 예. 그 얼굴은 되게 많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닥터 필드 금이래요, 금. 뿌리는 군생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여러 갈래. 닥터 필드 금. 그 다음에 기천금. 요거는 5,000원짜리. 요거. 어머, 뿌리가 어메, 요거예요, 요거. <laughs> 이 적심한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 표시나죠? 어? 여기서 뿌리가 나왔네요. 적심해가지고. 요거예요, 요거. 기천금. 그리고 청키. 요거는 선물 서비스 3,000원짜리인데 하나 이거 더 주셨네요.
오, 이거 이쁘다. 이쁘죠? 오, 청키. 뿌리 한번 볼게요. 뿌리는, 아, 얘는 조금 묵은둥이. 요 정도고, 여기 목대도 좀 묵었나 봐요. 그죠? 묵은둥이. 요 정도. 그래도 다 괜찮은데, 아우, 화이트 그리니가 <laughs> 너무, 너무 왜소하다, 진짜. 요 군생이네요, 군생. 요렇게, 요렇게. 화이트 그리니, 뭐, 그냥, 이거는 핑크애보니. 핑크애보니 괜찮죠? 짱짱하긴 하네요. 이건 다 마음에 드는데, 저 금하고 화이트 에보니가 조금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우리 동네에 집에 오다가 샀거든요. 되게 딱딱해요. 이거 수 같아요. 수. 수를 제가 예전에 키우다가 좀 실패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게 뭐죠? 제가 보기에는 백봉 같은데 이게 백봉이 맞나요? 지금 봤더니 여기 목대도 되게 튼튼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잎이 큰 거가 있고 두 개짜리 있고 한데 제가 일부러 얼굴 많은 걸로다가 작은 걸로 골라봤어요. 이렇게 몇 가지죠? 6, 7, 8가지? 이렇게 제가 데리고 왔는데 화분에 또 마사토하고 상토도 제가 사갖고 왔어요. 그래서 잘 심어가지고 심은 것도 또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